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보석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한번 관련돼서 이제 공략을 해드렸었죠. 이제 이거를 이제 뚫어서 이제 능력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이제 보석 관련돼서 어떤 게 또 이제 사람들이 궁금하냐면, 어, 이거 그럼 전설 보석은 어디서 얻어요? 라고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그 도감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이제 추가가 되면서 어, 보석들을 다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보석 중에 이제 전설 보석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전설 보석은 안 나오던데 어디서 얻지? 이거 저도 한 번도 지금 못 먹었거든요. 그리고 능력치가 상당히 좀 궁금한데, 현재 시점으로는 전설 보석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제 얻냐? 어, 지금 이제 그 연, 그 연기가 되기는 했는데, 결투장에 보시게 되면 세나컵이 하나가 이제 추가가 되었어요. 요 세나컵에서 이제 우승을 하신 한 분, 일 위한테 전설 이제 보석이 지급이 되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희귀 또는 전설 뽑기권을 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어, 단순히 뭐 이렇게 참여자만 준 게 아니고 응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응원하시는 분들한테도 뽑기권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요 세나컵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서 거기에서 일, 이 분은 고정적으로 전설 보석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 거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전설 또는 희귀로 해가지고 뽑기를 진행하는데, 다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희귀 또는 이제 전설이면은 희귀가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 퍼센트 정도로 아마 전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전설 보석은 그렇게 해서 이제 획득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 외 밑으로는 이제 보석 파밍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희귀도 나와요. 저도 뭐 희귀 몇 개 먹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희귀 먹었는데 희귀의 능력치가 좋습니다. 보면 방어력 이십, 생명력 이백 올라가게 되고, 이게 화려한 이합인데 이합되면은 방어의 영웅에게 피격시 마비를 줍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도 있고, 보시면은 화려한 위협의 루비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방어력 이십, 생명력 이백, 그리고 공격력 영웅에게 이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마비 효과를 주는데, 이게 능력치가 좀 차이가 있죠. 이게 이제 일반 고급인데 능력치 부분이라든지 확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희귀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전설은 더 높겠죠. 그래서 확실히 전설을 먹는 게 이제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전설은 지금 당장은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세나컵이 이제 나와야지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희귀보석은 또 어떻게 얻어요? 라고 물어보면 방청피드에서 현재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그가 하게 되면은 저도 뭐 하루 정도 돌면은 뭐 희귀 한 세 개 정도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세 개 정도 나오고 나머지는 고급 또는 이제 일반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열심히 좀 이제 극악 위주로 해서 파밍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보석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 이게 보석이 나오다 보니까 아, 이거 뭔가 다른 거에서 좀 손해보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티켓이라든지 또는 뭐 장신구, 이가 목록이 더 많아진 거잖아요. 목록이 많아진 상태이다 보니까 어, 기회값이 이제 좀, 좀 주는 거죠. 뭐 이제 점프장신구라든지 또는 뭐 티켓 이 부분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분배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보석까지 너무 종류가 많아지면서 이게 희귀까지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이 방첨필드 관련돼서 좀 이야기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보석을 파밍할 수 있는 장소를 별도로 좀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아무래도 이제 뭐 티켓이라든지 뭐 이제 뭐 점프장신구로 노려야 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이제 보석이 나오다 보니까 보석 이제 이게 주로 많이 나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약간 좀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이제 보석은 그렇게 해서 이제 획득을 해서 이제 장착을 하시면 되고, 능력치가 다 이제 표시가 됩니다. 보면은 어떤 능력치인지 다 확인이 되기 때문에 요 능력치를 이제 확인을 해서 특히나 뭐 스킬 정보 같은 거 좀 확인을 해서 각각의 이제 본인이 필요한 이제 카테고리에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장착해 주시게 되면은 능력치도 오르게 되고 스킬 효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은근히 뭐 스킬 효과 나쁘지 않더라고요. 뭐 빙결시키는 것도 있고 공포시키는 것도 있고, 근데 주로 많이 나오는 거는 화상이 제일 많이 <laughs> 나오더라고요. 화상이 제일 많이 나오고 나머지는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도 있어요. 픽업 받으면 뭐 방어력이 올라간다든지 뭐 공격력이 올라간다든지 그런 것들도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도 먹은 것 중에 공격력 올라가는 거 있습니다. 요거 빛나는 고양이 사파이어. 그래서 방어 영웅 공격 시 공격력이 이게 또 증가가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먹어가지고 장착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더 어떻게 보면은 영웅의 특성을 더 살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보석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